들어간다. 어, 어, 왔다. 여긴 어디지? 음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한번 마인크래프트 하러 와봤는데요. 여기 상자가 있는데. 됐다. 일단 여기서 상자에서 사과 몇 개 꺼내고, 참나무 이거랑 이렇게 이거 꺼냅니다. 그리고 노래가 너무 크다. 노래 좀 줄이겠습니다. 됐다. 자, 이제 어디로 가냐. 그, 여기 이거 석탄, 아, 석탄이 얘 돌, 아, 맞다, 돌. 돌 캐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됐다. 일단 돌 캐, 캐어 가고 있는데요. 여기 돌, 돌 먼저 캡니다. 일단. 자, 일단 이제 작업대를 만들기 위해 이렇게 해줍니다. 아, 얘도 너무 노예가 너무 크다. 어쨌든. 노, 아우. 아니. 노예를 끄겠습니다. 너무 큰 것 같아서. 자, 일단 지금은 일 일차니까 뭐 집, 집부터 짓겠습니다. 아, 집이 집, 집, 음, 뭐니? 그래서 집부터 짓겠습니다. 아니, 이거라도 먹고 됐다. 이제 여기서 막대기를 좀 만들어주고, 그리고 조약돌로 돌곡괭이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걸 다시 캐줍니다. 그러면 첫 번째는 끝납니다. 자, 이제 돌로 집을 지을 건데요. 일단 돌이 많은 데로 가야 됩니다. 아유, 됐다. 일단 이거부터 캐겠습니다. 일단 돌로 털 먼저 잡아주겠습니다. 아, 힘들다. 자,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, 이걸 여기다 위에다 놓고 마저 이걸 캡니다. 이러면 조약돌이 나오니까 요 마저 벽 같은 걸 쌓겠습니다. 일단은 뭐 이거 아닌데? 일단은 이거요.
야, 다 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다 만들어봤는데요. 자, 일단 일 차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집 안에서 들어간 다음에 어, 일단 이제 뭐하지? 잠깐만 기다려보자. 응? 뭐지? 뭐지? 자, 그럼 여기를 진짜 끝내겠습니다. 자, 그럼 자, 바이.